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새벽 한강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 쪽에 왔습니다. 제가 이제 하프 마라톤을 처음 뛰게 되는데 기존에 이제 십 킬로미터에서 이제 하프 그리고 십일월에 제이티비씨 마라톤을 지금 뛸 계획이거든요. 어쨌든 오늘 마라톤을 뛰면서 오늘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비도 하나 구입했거든요. 노바블라스트 포인데 이것도 어렵게 구했습니다. 요새 마라톤화가 거의 다 품절이어 갖고 러닝화 구매하기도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러닝화를 구입해서 이제 노바블라스트 포를 신고서 저희가 하프 마라톤을 뛸 건데, 날씨가 근데 엄청 화창해요. 그리고 확실히 이게 굉장히 덥거든요. 어, 일곱 시 반 출발인데도 지금 엄청나게 햇빛이 강하고, 어제 제가 이제 철인 삼 종 쉬엄쉬엄 한강 삼 종 축제를 다녀왔는데 어제보다 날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뛰는 게 어쨌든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저기가 이제 스타트 장소고 오늘 재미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 강변 마라톤 이제 스타트에 왔고 지금 연습 운동이 한창입니다. 오늘 기록을 뭐 이렇게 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재밌게 마라톤 하면서 fun run으로 해갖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비도 이제 풀템을 착용했거든요. 십일월 달에 제이티비씨에 참가할 장비들입니다.
그때 아니 그 중간중간에 모여서 이거를 신청하면은
자, 이제 새벽 한강 뚝섬 마라톤 이제 출발 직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계신 우리
자, 이제 하프 마라톤 출발하고요. 재밌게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하프 코스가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하프 코스가 출발했습니다. 안녕히 다녀오세요.
오늘 새벽 강변 국제 마라톤 대회는 나름 일곱 시 반에 출발해서 여름에 운동하기에도 괜찮은 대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모두 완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한 시간은 세 시간입니다. 오르막도 있고, 에, 오늘 코스가 에, 좀 있습니다.
오늘 뭐 임하는 각오가 혹시 남다른가요?
아, 지난 오월 십팔 일 날 뛰었던 마라톤에서 처음으로 걷고 쥐가 나가지고 오늘은 그거를 만회하는, 심리적으로 만회하는 그런 마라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혹시 오늘 임하는 각오가 혹시?
아, 저도 러닝 크루를 하고는 대회 첫 출전인데 그동안 준비를 열심히 해서 이번에는 앞으로 꼭 어, 제대로 된 기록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그럼 우연히 만난 두 명의 크루들과 같이 인터뷰를 해봤고요. 어쨌든 재밌게 fun ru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리를 건너서 한강 그 공원 안쪽으로 해갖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약간의 오르막이 있었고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스퍼트를 내면서 달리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도 초반 코스가 약간 그늘진 곳이 많아갖고 뛰기에는 약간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병목 구간이 좀 있어서 약간 좀 속도에 제한이 걸리는 게 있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부담 없이 뛸 수 있을 정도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약간 남이섬을 뛴 듯한 느낌도 좀 나거든요. 보시면 굉장히 그늘도 잘 돼 있고 햇빛이 역으로 들어오는지 몰라도 뛰기에는 굉장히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안에 바닥도 아스팔트가 아니라 흙이어서 어, 러닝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페이스를 한 오삼공, 오오공 이 정도 뛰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열심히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프 코스 오 킬로미터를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점 오 킬로미터마다 급수대가 있고 지금 오 킬로미터 넘어서 급수는 하지 않고 바로 뛰고 있어요. 아직까지 물이 이렇게 필요한 상황 아니어서 어쨌든 계속적으로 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하프 코스 십 킬로미터 넘어갔고 어, 체력적으로 좀 힘든 건 있어요. 한 팔 점 육 킬로미터부터 좀 지쳤는데 어느 정도 템포 조절하니까 또 괜찮아졌거든요. 어, 어쨌든 하프 코스를 마감해야 되니까 페이스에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는 한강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도는 거거든요. 그쪽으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출발점에서 나왔던 꽃들이고요. 앞에 우리 함께하는 러닝 크루 두 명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분 좋은 fun run으로 정말 재밌게 잘 달리고 있어요. 노바블라스트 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십 점 육. 지금 한강 상암 여기 다리를 건너서 마라톤 십이 킬로미터 구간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하늘다리인가요? 아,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되게 재밌고 한강에 들어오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근데 너무 힘드니까 제가 말을 많이 못하겠어요. 어쨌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지금 임정민 크루 런닝 앤 마그뮨 이미 라라올라로 한 단계 아르기닌 pump up을 하고 마그뮨을 통해서 확실하게 에너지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프를 떠나서 오, 야 이거 못 떨어져봐. 야, 야 마그뮨 파워 진짜 굉장한데요. 어, 역시 대단합니다. 자, 그럼 우리 뒤처지고 있는 크루와 함께 가서 마그뮨을 빨리 먹고 회복을 해야 돼요. 지금 약간 뒤처졌어요. 자, 빨리 원샷 하고. 예, 부스터, 부스터. 막으면 부스터. 어, 돌진. 막으면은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최고입니다. 오. 어, 뚝섬 마라톤 사분의 삼 지점 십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엄청 힘듭니다. 이제 남은 오 킬로미터 남았고 급수대가 나오고 있어요. 어, 어, 어. 와, 진짜 지칩니다. 지쳐. 너무 힘들어요. 어, 임재민 부장 화이팅! 자, 반환 좀 넣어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어, 이제 하프 마라톤 거의 다 완료했습니다. 예, 마지막 피니쉬를 남겨두고 있어요. 와, 진짜 빡세다. 스피드 좀 내갖고 이렇게 가자. 야, 새벽 강변 마라톤 기록이 얼마인지 궁금한데 어쨌든 스파트를 하면서 막판에 러쉬하고 있습니다. 전진! 자, 좀 더 가자! 와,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아, 대박이네요. 어쨌든 하프 새벽 강변 마라톤 완주했습니다.
자, 무리하지 마시고, 예, 천천히 들어오세요.
어, 결승선으로 화이팅! 자, 화이팅! Go go go!
아, 저게 뭐야, 아니구나. 그래도 우리 좋아하게.
거래! 어, 마라톤 한 시간 몇 분이라고 하프?
한 시간 오십삼 분 사십팔 초 나왔어.
와, 역시 임정인 부장이 역시 대단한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역시 마라톤, 찐 마라토너로 저희도 오늘 sub two 성공으로 한 시간 오십구 분 삼십육 초 뭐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너무 잘해줘갖고 아주 기분 좋게 잘 뛰었습니다. 아, 많이 지쳐있는데 지금 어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중간에 퍼져서 페이스 조절이 실패한 건가요?
아, 실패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너무 잘 뛰어줬고, 어, 확실히 이렇게 뭐 다 원하지 않았지만 뭐 와보니까 다 있어갖고 이렇게 같이 재밌게 뛰게 됐는데 어땠어요 오늘 마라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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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마셔.
한 줄 평으로 하자고, 한 줄 평으로 남겨보자면?
지난번 마라톤 내 설욕전이었다.
<laughs>
그걸로 만족합니다.
아,
어, 이번에 하프를 도전했는데 어땠어요?
아, 개인적으로 두 시간 목표를 해서 여기 형님들을 따라가려고 했는데 아, 좀 기록에 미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다치지 않고 다 함께 완주했다는 거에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다 마금융 때문.
야, 막으면 라라올라 진짜 이 쌍두 콤비면 진짜 이 부스터 효과 아까 보셨죠?
아, 마금이.
장난 아닙니다. 와, 마라톤에 역시 아르기닌에 있는 <laughs> 라라올라.
전 아니었으면 중간에 아마 포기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중간에 초코파이랑 바나나가 나왔는데 어떻게 드셨어요?
안 먹었습니다.
어, 중간에 초코파이랑 바나나를 저는 대신 이제 습득해갖고 <laughs> 먹다 보니까 뱉어버릴 뻔했는데 <laughs> 중간에 목에 걸려갖고 알아서 넘어가더라고요.
자존심 했지. 바나나는 먹어도 되는데 아, 초코파이 먹으면은
어, 그냥 두 개를 믹스해갖고 같이 먹어야지 넘어가지 미끄러거리면서 와, 그거 아니었으면 마지막에 조절이 안 됐습니다.
그거 진짜 마라톤 꿀팁이네요. 바나나와 초코파이는 반반.
그러니까 반반 믹스해서 먹어야지 미끄덩하고 넘어간다.
<laughs>
아, 난 초코파이는 먹을 엄두를 한 번도 못 내봤는데 먹어봐야겠다.
<laughs> 아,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 같이 믹스해서 먹으니까 나도 모르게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씹는 순간 그냥 입에다 뱉어버리고 싶었어요. 그 정도로 <laughs> 숨이 막히니까.
근데 그거 이렇게 일단 씹으면 뱉- 뱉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게 뱉는, 뱉, 뱉어지지도 않아요. 힘이 없어갖고 오 하다가 이게 넘어가는 그 현상이죠.
아, 어쩐지 여기 영향이 좀 묻었, 묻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요. 아, 오늘 새벽 강변 마라톤 정말 뭐 목표도 잘 달성하고 정말 재밌게 잘 뛰었습니다. 자, 이제 메달 받고서 마지막 기념 촬영하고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자, 제 하프 완주해서 메달을 받으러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하프 코스 완주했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고요. 와, 진짜 거품, 거품입니다. 거품으로. 그래도 재밌어요.